어, 오늘부터 이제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이 시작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 것은 첫 번째 재앙으로 이제 피 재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십오 절을 먼저 의미 있게 읽은 다음에 이 말씀을 함께 어, 나누면 참 좋겠습니다. 십오 절을 보면 아침에 넌 바로에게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물 있는 곳으로 나올 것이다. 이거 어떤 표현인지 정확한 의미는 어, 알기가 쉽지 않지만 바로가 원래 나일강에 매일 아침마다 나일강을 산책하는 그 시간에 맞춰서 모세가 갔는지 아니면 모세를 나일강에 보내놓고 하나님께서 바로로 하여금 그곳에 가게 했는지, 어, 그런데 어, 성경의 뉘앙스상 모세를 먼저 나일강에 보낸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 바로 왕을 나일강으로 보내게, 보낸 거죠. 그러니까 모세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바로의 모든 시간과 또는 바로의 생각을 이미 알고 뿐만 아니라 바로의 시간까지 섭리하시고 조종하시는 하나님, 이런 의미로 말씀을 읽으면 참 좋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역사를 섭리하시고 주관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 관여하시고 오늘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십오 절을 보면은 전능하신 하나님, 그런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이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를 주관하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그 은혜를 따라갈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볼 것은 나일강에 임한 피재앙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애굽 사람들에게 나일강은 생명의 젖줄입니다. 나일강을 통해서 농작물이 자라고 가축들이 성장을 하죠. 그래서 지금도 애굽은 농경사회입니다. 지금도 이집트는 농경 문화예요. 그래서 이집트라는 나라 전체를 나일강이 이렇게 휘감고 있고 그 나일강에서 나온 것들을 통해서 이집트 경제가 이렇게 자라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지금부터 삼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나일강은 이집트 사람들에게 번영의 상징이에요. 축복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일강을 피로 물들여 버린 거죠. 이십일 절을 보면은 나일강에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 악취가 납니다. 한마디로 생명의 강이 죽음의, 죽음의 강으로 바뀐 거죠. 이십오, 이십오 절을 보면 이 상황이 칠 일 동안 진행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이제 물어야 돼요. 스스로에게. 나일강에 축복을 주는 것은 나일강인가 아니면 하나님이신가? 물어야 돼요. 뿐만 아니라 나일강에 번영을 주는 것이 나일강 자체인가 하나님이신가? 하나님께서 축복과 번영의 주인이라는 것을 이 첫 번째 재앙에서 말하고 있는 거죠. 성도 여러분, 그런데 바로는 말이죠. 이 나일강이 한 칠 일 정도 죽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생명의 강에서 죽음의 강으로 죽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생명과 번영과 축복의 주인이 자신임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 이십오 절만 같이 한번 더 읽어요. 시작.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돌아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했다. 여기에 오늘 우리가 좀 깊이 있게 묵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정치 또는 경제 지도자들을 추종하고 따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오늘 우리도 어, 이렇게 얘기하지. 대통령이 잘해야 우리나라가 잘 산다. 또는 도지사가 잘해야 우리가 잘 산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나 진짜로 도지사나 대통령이 잘해야 이 나라가 잘 살고 번영할 수 있을까요? 그럴까요? 우리의 삶이 축복이 오고 행복이 올까요? 그렇진 않을 겁니다. 원래 정치든지 경제든지 국민들의 생강, 생, 생명과 번영에는 관심이 없어요. 자신들의 정치적인 입지나 또는 자신들의 경제적인 입지에 관심이 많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누가 생명과 번영과 축복의 주인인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오직 하나님밖에 없죠. 이 세상 정치 지도자들이나 경제 지도자들이 우리에게 진정한 번영과 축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생명과 번영과 축복의 주관자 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나일강도 아니고 애굽왕 바로도 아니고 오늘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 오늘 우리의 축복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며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따라갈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렇게 성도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어요. 축복의 모든 원천은 믿음에 있다. 믿음이 축복의 출발점이다. 오늘도 믿음을 굳건하게 세워갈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그 은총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인생의 축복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우리 인생의 번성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오늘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을 섭리하시고 오늘 우리의 시간이 주인 되시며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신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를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기도할 제목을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본 후쿠시마 이 방사능 폐기물을 일 태평양 바다에 방류하겠다고 하는데 이 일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생명의 바다는 우리가 지킵시다. 그래서 우리가 일본의 정치가 바뀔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제주 앞바다를 살리는 사람들은 우리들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우리 삼면의 바다를 우리가 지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합시다. 두 번째 기도할 제목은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를 따르고 믿고 그래서 우리가 받을 모든 축복의 출발점이 믿음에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저청중앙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새성전 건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아동부와 청소년부 예배, 예배가 시작되기를 위해서도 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일에 교사들을 보내주시고 훈련된 사람들과 함께 이 일에 헌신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합시다.